요술 선풍기 언박싱. 자, 내가 보여줄게. Princess 요술 선풍기 유에스비. Princess Magic Wand Fan. 공주공주해요. 아주 포장지가 막 난리가 났어. 우리 공주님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그런 포장지야. 이것 봐. 뜯어볼게요. 짠! 유에스비가 하나 들어있고 핸드폰에 꽂을 수 있는 건가? 핸드폰에 한번 꽂아볼까?
Nope.
헉! 핸드폰에 안 꽂혀요. 핸드폰 유에스비가 아니야. 오, 영롱해, 영롱해. 이것 봐.
영롱하군요.
여기 왜 이렇게 뭔가 똑딱이가 있네요. 이거를 올리면 이제 켜지는 건가?
안녕, 나는 쥬쥬야. 사랑해요.
뭐야, 끝난 거야?
Two thousand years later.
위에 버튼은 어쨌든 비지엠이 나오고 아래 버튼, 아래 버튼이 선풍기겠죠? 오! 별로 안 시원한데? 오! 한 번 더 누르니까 좀 더 세졌어. 머리 날리는 거 보이죠? 이것 봐. 어, 시원해. 나름 시원해. 근데 일 단계, 이 단계는 좀 너무 안 시원하고 삼 단계가 그래도 좀 시원하네. 마음에 든다, 이거. 그러면은 노래도 나오고 선풍기도 되나? 한번 해볼까? 마음에 든다. 이거 충전은 유에스비예요. 건전지가 아니라 꽂아서 충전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치대가 있어가지고 언제나 어디서나 짠! 언제나 어디서나 상큼하게 시원한 음악을 들으면서 시원한 바람을 맞을 수 있겠네요. 이상 리뷰 마치겠습니다. 언박싱.
Just surrender us to the summer of love.